네, 오늘은 삼월 이십일 토요일 되겠습니다. 군위 위천강에서 사자 한 마리와 삼, 삼자 한 마리 잡고 철수한다고 우리 하조사님께서 또 연락이 왔네요. 군위 위천강 곳곳에서는 배스 활동이 굉장히 활발합니다. 다른 어떤 그 배스 포인트 보다가도 군위 위천은 포인트도 많고 개체수도 많으며 잘 나오는 곳도 많죠. 네, 뭐 이게 카톡으로 온 소식을 어, 유튜브에 올리기 위해서 예쁜 채여사가 동영상을 다시 찍어요. 이렇게 왔죠. 어, 오늘 날짜가 안 적혀있네. 뭐 하여튼 오늘에 온 거예요. 이거 믿으면 됩니다. 어디를 보면 되지? 어, 여기, 여기 있네. 통내용이 삼월 이십일 토요일 되겠어요. 네, 저희 동네에 사시는 분이 이렇게 사자 한 마리. 우와, 신난다. 미끼, 미끼, 아, 이거 쓰셨네. 이게 뭐지? 이름 모르겠다. 이게 뭐 하여튼 있어요. 이거 미끼하고. 너무 흐리네요. 네, 오늘은 삼월 이십일 실시간 군위 위천강 배스 조항입니다. 궁금하면 대물나라로 오시면 되죠. 감사합니다.